지금 보시는 것은 폴타바 전투 승리라는 그림입니다. 천칠백구 년 이월에 마사티에라 섬에서 전에 해적이었던 스코틀랜드의 선원 알렉산더 셀커크가 발견되어 구조되었습니다. 그는 이 섬에서 사 년 사 개월을 산 사람으로 로빈슨 크루소의 전형이 되었습니다. 향신료 상인 지오바니 파리나가 쾰른에서 향수를 만들어 쾰른의 물이라 이름 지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그 프랑스 명칭인 오데콜론이라는 명칭으로 유명해졌습니다. 포르투갈에서 바르톨로메우 데 구스만이 기구의 모델 겸 원형을 선보였습니다. 구스만은 실제 항공수단을 내세워 실용화하는 노력을 행한 최초의 사람입니다. 봄이 되자 스웨덴군이 폴타바 요새를 포위했습니다. 카를 이 세는 표트르를 유인하여 전면전으로 돌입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러한 계산은 옳은 것이었습니다. 표트르는 전략적 관점에서나 인간된 도리로 생각해서나 폴타바를 내놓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요새는 이미 칠 주 동안 많은 이들의 희생을 동반하며 방어되고 있는 상태였으므로 표트르는 동료를 버리고 후퇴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폴타바, 표트르의 나이 삼십칠 세. 표트르는 카를이 전투를 시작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방어선이 신중하게 준비된 상태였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이른 아침 스웨덴군은 성 밖으로 나온 러시아군 쪽으로 진군하다가 방형 보루와 맞닥뜨립니다. 카를 십이 세의 병사들이 어려움을 무릅쓰고 러시아 진영에 도달했을 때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새로 도착한 러시아 연대들이었습니다. 삼만 이천의 병력이 스웨덴군 이만을 상대로 싸우게 되었습니다. 전투가 최고조에 다다랐습니다. 전투의 종국을 결정짓는 바로 그 운명의 순간 말입니다. 표트르가 스스로 실전에 참여함으로써 병사들의 사기를 진작시켜 주었습니다. 러시아 병사들은 자리를 사수하며 적군에게 반격을 가했습니다. 반격에 대처하지 못하고 포위될 것이 두려웠던 스웨덴군은 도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상당한 카를 십이 세는 드네프르 강을 건너 터키령으로 들어가 숨을 수 있었습니다. 이 큰 승리에 관한 소문이 유럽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고 이때부터 러시아군의 승승장구가 계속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폴타바 전투 승리라는 그림으로 표트르 대제 생애의 삼십 장면 이천이십이 전시 프로젝트를 위해 화가 알렉산드르 브이스트로브가 그린 것입니다.